이쪽으로 테라스, 바다 배경이 새만금에 있는, 와, 가슴이 확 트입니다. 아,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. 실내 수영장이 있습니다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제가 숨도 못 쉴 것 같아요. 아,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여기는 스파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안에 들어가면 이게 침실이고, 여기가 스파예요. View도 정말 끝내주죠? 방금 네 번째 그 연인들 그 숙박할 수 있는 타입의 욕조는 좀 틀려서 다시 한 번 더 욕조를 그 스파 좀 틀리죠? 전부 다 view는 끝내주죠? 거실 view가. 여기 새만금에 여기 오면 펜션 이름이 뭐라고요?
로하스.
로하스 펜션인데 한번 다들 스파가 이제 유리로 되어가지고 다 비치네요. 여기는 딱 연인 둘이 왔을 때 이 방을 타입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.